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 큰 건 하나 터트립니다. 오늘 한국의 마돈나 엄정화 언니 집 똑똑똑 예! <laughs> 진정한 슈퍼디바 그녀의 집을 제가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백도는 없어. 굽신거리지 않을 거야. 굽신거리지 않는다. 굽신거리지 않는다. 어깨를 편다. 어깨를 편다. 똑똑똑. 슈퍼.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김나영이다!
슈퍼디바 엄정화. 내가 언니 집 섭외하려고, 아 그러려고 간 건 아니에요, 언니. 그럼 아니에요.
알지?
언니네 언니들과 하는 어메이징 슈퍼마켓 그 커피 팝업을 하는데 언니 응원하러 갔는데 언니가 왠지 똑똑똑을 해주실 것 같은 거야, 이상하게. 그래서 용기를 냈지. 그랬더니 언니가 어! 와! 거기서 어떻게 거절하시겠어.
맞아, 거절 못하겠더라고.
<laughs>
나영 밥 먹었어?
밥 먹었어요.
밥 먹었어? 애기들은? 신우 이준이는?
애기들은 지금 집에서.
신우 이준이는 마치 내가 키우는 느낌이야.
아 진짜?
너무 애기 때부터 막 계속 봐오니까.
맞아. 언니가 진짜 예뻐해줘서 신우. 저랑 여기 요 앞에서 언니 운전하고 가시고 저희가 신우랑 걸어가고 있었는데 언니가 차를 세우고 <laughs> 어머, 너가 신우야!
여기 한남동에서 만나지.
하면서 내려서 확 인사해 주셨어요. 그죠? 진짜 감사해요. 이렇게 집을 저희한테 열어주셔가지고.
아니, 나는 나영이한테 고마운 게 너무 많은 거야. 내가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도 나영이한테 전화해서 그러니까 메시지로 했잖아.
아 진짜. 맞아.
그때도 그러니까 나도 막 INFP란 말이야.
맞아. 아, 언니도 인프피예요?
너야?
오, 저 인프피예요.
너도야? 나영아, 유튜브 어떻게 하면 돼? 막 그때 한번 통화했었잖아.
네, 맞아. 기억나요.
통화하고 막 그런 게 너무 도움이 되고, 나도 막 고마운 게 너무 많다, 너한테.
그랬구나. 어머, 언니. 언니네 집은 언니 사신 지 꽤 오래됐죠?
나 여기 2008년 내가 디스코 앨범 낼 때 그때 그 시기랑 맞물려서 이사를 온 거야.
디스코.
그래서 막 내가 이태원에 살고 있었는데 전세로 다니고 있었어. 근데 나는 집 꾸미고 새로운 곳에 이사 가서 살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굳이 막 집을 사고 싶진 않았거든. 그때 이 집이 짓고 있었어. 근데 난 정말 하얀 집이 갖고 싶었고 뭔가 마당이 있었으면 좋겠는 거야. 나의 로망이었다.
마당이.
근데 이렇게 마당이 이렇게 크게 뒷마당까지 돼 있는 거야. 그냥 여기는 내가 와야겠다.
아, 그래서.
이사 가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게 이 마당이 너무 좋고.
그 여기 언니 첫 집이에요?
첫 개인 집.
와, 첫 집이네.
자가지, 자가.
첫 자가. 근데 언니 집은 되게 언니랑 진짜 많이 닮은 것 같아요.
그래, 나영이 집도 그래.
아, 진짜.
그런 것 같아.
오.
자기랑 닮은 데가 집인 것 같아.
그러면 집 둘러봐요.
둘러볼까?
네, 둘러봐요, 언니.
둘러봐. 너 뭐 새로운 게 진짜 없을 것 같아.
<laughs> 들어오자마자 언니 사진이잖아요.
맞아, 이거 내 사진인데 싱글즈라는 잡지에 화보를 찍으러 파리에 갔었거든?
그쵸? 네. 네네.
그때 좀 자존감이 좀 떨어질 때였던 것 같아.
아, 언니도 그럴 때가 있어요?
있어, 있어. 그때 이 화보를 찍고 내가 이럴 필요가 없겠다. 난 뭐든지 할 수 있겠다.
맞아.
이런 자신감을 좀 갖고 싶어서 또 이 작가가 시를 써준 거야. 끊임없이 춤을 추라. 그런 내용이야.
전혀 자존감이 떨어진 사람 같지 않은데요, 언니?
심지어 이 옆에 재규어가 있었어.
아, 정말요?
재규어랑 같이 찍은 거야. 이름이 간이라는 애였는데 간이가 계속 나한테 오는 거야.
응.
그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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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근데 그 맹수가 갖고 있는 힘이 있잖아.
그죠, 그죠.
나 다리 뜯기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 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거의 수영복 입고 있는 거거든.
언니가 이겼네요.
내가 이겼지.
<laughs>
<laughs> 여기가 이제 입구고 들어오면은 여기는 진짜 뭐 볼 게 없어.
입구고.
여기는 이제 손님 화장실인데 이제 여기는 거의 슈퍼 갔어.
우와. 아, 슈퍼 화장실.
슈퍼가 이제 밖에 나갔다가 들어오면 여기서 이제 발 샤워하고, 그리고 이제 손님들 이제 친구들 오면 여기서 손 씻고 여기 이제 강아지 샤워.
발 닦고. 아. 아, 그렇구나. 이거 샤워, 그것도 강아지 샤워야. 이거 완전 슈퍼 전용이네.
맞아.
부럽다, 슈퍼. <laughs> 아.
여기는 이제 옷방인데 나 진짜 옷이 없어.
진짜요?
옷이 별로 없어.
언니가?
여기 볼래?
언니가 옷이 없다고요?
옷이 없어. 라고 할 순 없지만
옷이 없네요, 언니. <laughs> 옷이 정말 없네요. 이쪽도죠? 이쪽도죠? 아, 옷이 없다, 언니가. 언니 뭐 입고 다녀요, 언니?
나 근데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저도요, 언니.
말도 안 돼!
그래서 나 여기 올 때 진짜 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
말도 안 돼!
정말이야. 그지? 나 그랬지.
아유, 너도 그래?
나 입을 옷이 없어요.
진짜? 난 너한테 양말 색깔 신는 법 좀 배우고 싶어.
아니, 언니. 저도 저 양말 때문에 외출을 못해요.
뭐 이게 이런 애가 다 있어, 진짜.
진짜로. 나 양말 고르다가 외출을 포기해요.
<laughs> 여자들이란.
<laughs>
여기는 이제 뭐 슈퍼랑 산책할 때 거의 입는 옷이고, 겨울에 거의 이제 슈퍼 산책을 위한 그런 삶이야.
겨울에. 아, 그렇구나.
너도 신우 이준이를 위한 삶이지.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예쁜 옷 사도 사실 입고 나갈 데가 없어.
입고 나갈 데 없어.
맞아.
그래서 그냥 이런 애들은 그냥 이 안에 있어.
이 안에 있어. 맞아.
너무 반갑다, 나영아.
언니 너무 진짜 언니도 그런 생각을 한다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 거울은 나가기 전에 이제 체크하는 거울인데 갈라져 있어서 못 볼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보여.
응?
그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작은 방인데 여기도 그냥 거실로 꾸몄어. 들어와.
우와.
약간 그 파리에 디자이너의 그 아틀리에 뭐 이런 데 가면은 요런 공간이 꼭 있지 않아요? <gasps> 어머나.
약간 여기는 친구들 놀러 와서 저기 밖에서 저녁 먹고 여기서 이제 2차.
네. 2차. 아, 2차 가는구나. <laughs> 언니네 집에서.
2차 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CD도 듣고 음악도 들으면서 여기서 이제 거의 위스키를 좀 모아둔 게 있는데 이렇게 이제 위스키를 마시는 거지.
까지. 와. 어머나. 아, 여기 언니 애착 인형인가 보다.
우리 탱글이 애착 인형이었어.
아, 탱글이.
그래서 탱글이 닮은 애를 내가 맨날 여행 가거나 사다 주면 이제 얘가 좋아하던 건데 그냥 여기다 두고.
하나씩, 놔뒀구나. 너무 이거 너무 사랑스럽다.
그치?
네.
귀엽지?
너무 귀엽다.
이거 너 가져.
아니, 언니. 탱글이 애착 인형인데.
이거 이준이 선물.
아니, 아니야.
아, 이거 줄게.
<laughs> 아니, 이렇게, 아, 탱글이 추억인데.
아, 이거는 탱글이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
아, 그래요?
얘네가 탱글이가 항상 핥던 애들이야. 그래서 얘네는 진짜 누구도 못 줘.
얼마나 됐죠?
5년?
5년 됐구나.
근데 너무 탱글이 가고 나서 이제 다시는 강아지 못 키우겠다 했는데 슈퍼가 어떻게 진짜 거짓말처럼 왔어.
우연히.
태용이가 진돗개를 여러 마리 키우거든.
응.
그 중에 한 마리 가락이라는 애가, 가락이가 아기를 낳는데 너무 신기한 애가 태어났다는 거야. 슈퍼 얼굴에서 탱글이를 봤어.
아.
그래서 내가 볼 때 탱글이가 보낸 것 같아.
그렇구나.
진짜.
저희 집도 지금 애들이 강아지 너무 키우고 싶다고.
강아지 키우고 싶대?
네. 그 헤어지고 그럼 너무 슬프니까.
헤어질 생각을 미리 하면 안 될 것 같아.
안 되고.
지금 사랑하면 되지.
지금 <gasps> 명언이다.
지금. 나도 그거 생각하면은 슈퍼 못 키울 것 같아. 근데 지금 슈퍼랑 있는 시간, 내가 슈퍼한테 주는 사랑이 나한테 만약에 없다면 나 너무 또 외로울 것 같아.
강아지 들어오게 생겼네, 우리 집에. 언니 얘기 듣고. <laughs>
신우야, 나 잘했니? <laughs>
근데 여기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진짜 여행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어요.
그지? 여기선 진짜 너무 좋아.
네.
나도 아침에 여기 앉아서 커피 마시고 또 뭐 생각하고 또 친구들이랑 밤이 되면은 또 분위기 되게 좋거든. 또 여기는 신발 있는 데야. 근데 나 신발 저기 신발장이랑 여기가 다야.
아, 신발이 얼마 없으시구나, 언니.
없어.
그럼 뭐 신고 다녀요, 진짜.
신을 게 없어. 그래서 나 맨날 뭐 신는지 알아?
뭐 신어요, 언니?
나영아, 이거 신어.
어머나, 세상에.
자, 이게 신어봐.
이거 되게 언니 집과 되게, 아이고, 아이고, 되게 믹스 매치인데요. <laughs> 아이고, 너무.
이거 내가 어디서 샀는지 알아?
슈퍼랑 산책하다가 한남 오거리 지나서 오른쪽 가면 아저씨가 팔잖아, 거리에서.
알아요. 알지, 알지.
거기서 샀는데 진짜 너무 시원하고 좋아.
그렇네요, 언니, 진짜. 저도 가야겠다.
그치? 약간 무슨 그 양말 신다가 벗어.
그 양말 신는 것 같아. 맞아.
여기는 신발장인데 여기도 좀 지저분해.
여기가?
근데 이렇게 신발 있는 데야.
와. 언니 진짜 신발장이 너무 소박하다.
그치?
언니. 슈퍼디바가 이게 뭐야, 정말.
됐어.
<laughs> 사야 돼, 사야 돼.
갈 데가 없어.
갈 데가 없어.
중요한 건 갈 데가 없어. 우리 슈퍼 어떡해.
아, 얘 진짜 너무 잘생겼어.
보통 저렇게 막 저런 거 파도 막 이런 영상 켜놔.
아, 이걸 틀어놓은 거, 언니 물멍하는구나.
가끔 물멍하고 그리고 새소리 있잖아. 그런 새소리 같은 거 켜놓으면 음악이랑 같이 섞여가지고 되게 좋아.
그런 거 하고. 언니, 이 소파도 되게 오랫동안 사용한.
얘는 한 3년 정도 됐다.
3년.
내 탱그리가 오래 쓰던 걸 안 버리다가 이제 바꿨지.
그렇구나.
아, 내가 요즘 항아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예쁜 달 항아리를 구했어.
우와.
그래서 이거는 김동준 작가님 항아리야.
뭔가 유럽유럽한데 여기 달항아리가 있는 게 또 되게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이거는 김계리 작가라는 한국 작가인데 가구 바꾸면서 가져왔거든.
네.
근데 이게 그 작가가 웨이브 시리즈야.
웨이브. 언니가 또 웨이브 하면 언니잖아요.
웨이브.
<laughs> 다 해준다.
웨이브.
언니 다 해준다. 최고다. 우와, 이거 저희 집에 설치되어 있는 거 처음 봤어요.
아, 그래? 이거 밀러반 세렌느라는 그 브랜드.
약간 뒤에 흐리시는 것 같던데, 아니에요?
밀러반 세렌.
<laughs>
발음이 너무 어려워. 밀러반 세렌. 여기에 이렇게 와인잔 같은 게 좀 놓을 데가 필요한데 여기가 이렇게 수납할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고민하다가 얘를 데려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우리 엄마는 싫어해.
아, 어머니는 왜?
우리 엄마는 닭장이냐고.
약간 그런 느낌도 좀 있네. 얘기 듣고 보니까.
나와 보세요.
언니. <laughs> 언니 너무, 너무 언니.
나영아.
여기 판매 가격도 그대로 붙어있어. 10,000원. <laughs> 이거 되게 언니네 집에 있을 것 같지 않지 않아?
왜 너무 예쁘지 않아?
아, 너무 예쁜데 뭔가 언니의 그런 시크한 느낌과 되게.
야, 나의 슬리퍼 taste가 이런가 봐.
아, 언니 슬리퍼가 다 이렇네. 언니 꽃 좋아하네.
그래가지고 겨울에는 이제 불도 켜고 봄, 가을에는 나와서 여기서 식사도 하고.
와. <gasps> 아. 언니 여기는 또 되게 이태리 같아요. 이태리 느낌? 슬리퍼. <laughs> 다 뭐 이게? <laughs>
이쪽이 본가.
본가. 여기가 본가. 본체, 본체.
여기가 좀 어두운데 약간 이런 어두운 게 난 좋더라고. 그래서 그냥 여기서는 아침에 성경도 읽고 거의 대본 읽고 하는 방이지.
대본 보시고. 집중하게 한다, 여기 뭔가. 이야, 와.
이거는 진짜 어디 둘 데가 없어가지고
우와, 언니 트로피가 몇 개예요 도대체? 아.
그 가수 활동할 때 아기 때 받은 거여서 진짜 옛날 거야. 그래서 막 20대가 뽑은 가수, 30대가 뽑은 가수, 40대.
저 가수.
나 그랬다고.
<laughs> 그 언니 몰라 하고 초대할 때 다 이거 끼고 장난 아니었지 그때.
<laughs> 그 몰라가 이제 2000년이 되는 때였어.
밀레니엄.
그래서 밀레니엄이잖아. 그래서 약간 진짜 사이버 느낌이 나게 만들고 싶다. 그래서 몰라라는 노래도 너무 어울릴 것 같아서 헤드폰을 은색으로 칠하고 있었어. 만들고 있었는데 패션쇼에서 이상봉 디자이너님 패션쇼에서 이 물마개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다가 젓가락을 떨어뜨렸어.
저거야.
저거다. 우리 스타일리스트한테 당장 뛰어가라고. 그걸 구해서 정말 찰떡이 됐지 뭐.
와, 그렇네. 그때 너무 생각난다.
나도 너무 생각난다. 그때 만났던 남자친구.
<laughs> 언니 잘한다. 언니 진짜 딱 컷을 잘라주잖아. 뭐요?
아, 요게 욕실인데 여기는 그냥 쓱 한 번만 봐.
<gasps> 우와, 언니 하트 욕조에서 목욕하시는구나. 언니 다 테클라 쓰네요. 와. 근데 테클라 수건은 그렇게 막 집에 많이 넣지는 못하는데 여기 이렇게 많이 넣는 걸 보니까 대리만족.
그리고 여기가 이제 침실.
아, 침실. 언니 침실도 봐도 돼? 침실 근데 너무 그냥 여는 거 아니에요? 약간 좀 이렇게 쪼면서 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의 침실이라 원한다면.
<laughs> 봐도 돼요? 괜찮아요?
나영이가 원한다면.
한 번만 보여주세요.
나영아 진짜 안 열려.
안 열려요? 진짜로?
이게 바닥 공사라니.
아, 진짜 안 열려. 어떻게 아까 들어갈 걸. 어이구, 큰일 났네. 됐다, 됐다.
열렸다.
우와.
여기가 슈퍼랑 나랑 잠자는 곳이야.
우와.
세상에나. 언니 침실을 이렇게 들어오게 되다니. 여긴 그리고 슈퍼 침대인가 봐.
얘는 이제 슈퍼 침대야.
언니 이렇게 도트 무늬도 좋아하시고.
이거는 제작했어. 그래서 여기를 처음에 얘가 들어오면서 얘가 들어오고 얘가 들어오고 하니까 그냥 여기가 그냥 black and white가 된 거야.
아. 네? black white로.
그냥 도트도 이런 모양 천 찾아가지고 제작했어.
이거 언니가 만든 거예요?
이건 내가 만든 거야.
와.
이제 슈퍼 목걸이, 슈퍼가 그 선입견에 진돗개가 좀 공격성이 있다.
응. 진돗개가.
그래서 좀 무서워할까 봐 우리 슈퍼 너무 귀여워요 하면서 이제 진주를 막 사가지고.
응.
<laughs> 슈퍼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목에 이걸 걸어주는 걸 계속했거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아. 자기가 거는구나. 어머나, 아유, 착해라. 이것도 너무 예쁘다.
아, 이거는 진짜 옛날에 산 거라서 내가 컬러를 바꿨어. 이렇게
아, 언니가 칠했구나.
이게 보통 이게 원래 이 나무 색깔이었거든.
네.
시트 같은 거 넣어놓기 너무 좋거든.
이 안에 넣어놓구나.
그래서 일단은 좀 쓰는 데까지 계속 쓰고 싶어가지고 칠했어.
근데 더 이렇게 언니의 손때가 묻어가지고 더 특별해진 것 같아요.
그래?
응.
그럼 너 가져와. <laughs> 너 거랑 바꾸자. 너 거 예쁘더라.
내 거랑?
너 거 예쁘더라. 그 칼라 있는 거. <laughs> 여기는 이제 옷방이 하나 더 있는데 위에 셔츠나 뭐 이런 종류로 이렇게 있고 가방도 있고 그런 방이야.
<laughs> 아. 우와. 어머, 나랑 똑같은 셔츠 있다, 언니.
그치? 그거 너무 예쁘지?
이거 너무 예뻐요.
너는 옷이 너무 많잖아.
와, 진짜. 아, 나도 이거 하나 겨우 있어요.
어머, 진짜 뻥쟁이 진짜.
<laughs>
너 아까 한 말도 다 거짓말인 거 이제 알았어.
아니야.
난 다 믿고 있었네.
언니 이거 너무 귀엽다.
내가 이거 얼마 전에 샀는데 <laughs> 이거 되게 좋다. 왜 식당 가잖아, 레스토랑 가잖아. 왜 이렇게 메뉴판이 작은 거야?
메뉴판이 너무 작아.
핸드폰 불을 켜고 어떤 건 막 찍어서 다시 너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넓혀서 봐. 저도 그래요. 오.
아, 난 너 못 믿겠어.
아니야, 진짜로.
너 아까 입으로 없다는 것도 다 거짓말이지?
아니, 이불 옷이 맨날 없잖아. 알죠?
괜히 나 아까 그러니까 너
아니야. 정말.
그래서 이렇게 여기 걸고 다니다.
여기 걸고 괜찮네.
그럼 얘가 고무줄이란 말이야?
어? 아.
이렇게 보여. <laughs> 다 봤다.
와. 다 봤다. 언니 집 다 봤다. <laughs> 언니, 저 언니가 와인 추천해주는 영상 이런 거 봤어요.
나 와인 좋아해.
그러니까.
근데 또 지식이 해박하진 않아.
아.
그냥 내가 <clears throat> 좋아하는 것만 마시고 있는 거야.
언니 제일 좋아하는 와인 뭐예요?
제일 좋아하는 와인은 돔페리뇽일까?
돔페리뇽.
<laughs> 얘네는 그냥 과시용이야.
아, 가시용이.
절대 안 돼.
그리고 막 이런 거 요즘 막 되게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건데 마시다가 말았다.
와.
한 잔 마셔볼래?
한 잔만 마셔 그러면? 아유, 한 잔만 이러려고 온 게 아닌데. 진짜 언니 요리 잘 안 하시.
잘 안 하게 돼.
혼자 있으니까.
또 요즘 또 맞아요.
건강식 잘 해드시던데 언니. <laughs>
냉장고에는 야채, 계란, 밖에서 이제 촬영하면서 스태프들하고 같이 점심을 먹는데, 그리고 집에서는 그다지 딱 일상적인 밥은 안 먹는 것 같아.
탄수화물.
특히 요즘 지금 찍고 있는 드라마가 금쪽 같은 내 스타라는 드라마거든. 굉장히 유명한 스타였다가 어떤 사고로 인해서 25년 동안 사라졌다가 나타나. 이제 기억이 없는 채로 25년 동안 숨어 살다가 어떤 이유 때문에 갑자기 곧 25년이 지난 시점에서 교통사고가 나.
어머.
그 교통사고로 인해서 기억을 25년 동안의 기억을 상실하고 어제까지 스타였던 내가 된 거야.
아, 어떡해.
그래서 모습은 완전 막 너무 달라졌는데 난 어제까지 막 스타인 거야.
너무 스타일. 어떡해.
다시 그 스타가 되기 위해서 단역부터 시작하는 <laughs> 얘기야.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그 모습을 확 바뀌어야 돼. 그래서 다이어트를 좀 하고 있.
그래서 하는구나. 언니 작품 때문에.
8월 달에 방송이에요, 여러분.
아. 어디서 나와요?
ENA와 티빙입니다.
오, TV! 금쪽 같은 내 스타. <laughs> 언니 집 보고 나니까 언니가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 언니가 더 좋아졌어요. 왜 사람들이 언니 롤모델인지 알겠죠? 이렇게 상큼하고 귀엽게 에너지 넘치게 이런 거. <laughs> 에너지 넘치게. 저희 맨날 그 똑똑똑 하면 꼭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요. 언니에게 집이란? 이란.
집이란 보통 사람들이 집이 그립다 뭐 이렇게 하잖아. 그런 게 아닐까? 집이 주는 그런 위안, 또 편안함, 쉼 이런 거. 그리고 또 그 사람 자체인 거. 그래서 집은 그냥 그 사람을 나타내는 그런 거 아닐까?
저도 여기 언니 집 보고 이 집이 진짜 언니 같다라는 생각 계속했어요. 그리고 또 언니한테 또 이 얘기 듣고 싶어요. 언니가 롤모델인 그런 사람들에게 이야기 해줄 게 있다면 뭐가 있어요, 언니? 언니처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언니처럼 이렇게 상큼하고 에너지 넘치고 귀엽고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만약에 그렇다면 너무 그건 기쁜 일인 것 같아. 그리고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가 진짜 사랑하는 걸 이렇게 따라가는 거 있잖아. 어떤 일이든. 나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너무 좋거든. 그리고 이걸 진짜 오래 하고 싶어. 또 막 뭔가 그 한계가 느껴질 때는 거기에 파묻혀 있지 말고 다른 시선으로 좀 보면서 나올 줄도 알아야 될 것 같아. 뭐 좋아하는 걸 따라가는 거지. 근데 좋아하는 걸 따라가다 보니까 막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뭐 나이나 이런 거 외형적인 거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잖아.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난 이게 좋은데 이것 때문에 못해는 없는 것 같아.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걸 그냥 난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재밌겠다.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는 거?
그래서 전 언니의 또 내일도 너무 궁금해요. 미래.
그래도 지금처럼 내가 좋아하는 일에 눈빛이 좀 반짝거리면서 이걸 하고 싶다, 열심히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었으면 좋겠어. 그런 게 있다면 나이가 들어도 좀 신날 것 같아.
최고다 진짜. 언니 뒤만 따르겠습니다.
그래, 이리 와.
<laughs> 언니 너무 고마워요.
나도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마워.
진짜 최고. 정말. 언니한테 너무 너무 큰 에너지 받아가요.
진짜? 나도 너한테 에너지 받았어.
아 정말?
근데 넌 키가 커서 짜증나.
<laughs> 고마워요 언니.
고마워.
고마워요.
나영아, 물 좀 마실래?
물 한 잔 주세요 언니. 고마워요. 이 물 마시면 왠지 어려워질 것 같은 느낌? 뭔가 생명수 같은 느낌?
너 지금보다 더 어려지면 넌 없어질 거야.
<laughs>